부활이 없는 교회는 죽은 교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은 모두 부활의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들은 주님의 부활이 곧 자신들의 부활임을 깨닫고 기뻐했습니다. 사탄은 부활을 두려워합니다. 사람들이 부활을 믿게 되면 생명을 얻고 마지막 날에 사탄을 심판하는 부활체가 되기 때문이며 유토피아, 새로운 그리스도의 나라에서 통치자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유토피아는 천년왕국입니다. 그래서 사탄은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을 무조건 막아야 했습니다. 부활의 소식을 들은 제사장은 무덤 관리인에게 많은 돈을 주고 제자들이 밤에 예수의 시신을 가져갔다라고 거짓말을 퍼뜨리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대부분 거짓말이라고 믿게 되었습니다. 그들이 장로들과 함께 모여 의논하고 경비병들에게 많은 돈을 주면서 말하기를 너희는 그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우리가 자는 동안 그를 훔쳐갔다고 말하라. 그러므로 그들이 돈을 받고 가르침 받은 대로 행하였으니 이 말이 오늘까지 유대인들 사이에 두루 퍼지니라. 사탄은 부활을 막기 위해 사람을 선동하여 증인들을 핍박하였습니다. 증인들이 부활을 전할 때마다 사람들은 미친 자, 이단, 성전을 더럽힌 자라고 정죄하였습니다. 사도 바울은 부활을 못 믿는 사람들에게 어리석은 자라고 비난했습니다. 만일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성도들과 순교자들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 것이며 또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누구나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의 모양으로 함께 심겨졌다면 또한 그의 부활하심의 모양과 같이 되리라. 그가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는 그 능력의 역사로 인해 우리의 천한 몸을 그분의 영광스러운 몸같이 변모시키시리라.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전달하였나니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인하여 죽으시고 장사되셨다가 성경대로 셋째 날에 다시 살아나셔서 게바에게 보이시고 그 후에 12사도에게 보이신 것이라. 그 후에 500명이 넘는 형제들에게 일시에 보이셨는데 그들 중 대부분은 지금도 살아있으나 더러는 잠들었느니라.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신 것이 전파되었는데도 어찌하여 너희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고 말하느냐? 만일 그리스도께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너희 믿음도 헛것이라. 만일 그리스도께서 일으켜지지 못하셨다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너희 죄들 가운데 있는 것이라. 그렇다면 그리스도 안에서 잠든 사람도 멸망한 것이라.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오직 이 생뿐이라면 우리는 모든 가운데서 가장 비참한 사람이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들로부터 살아나셔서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들이 되셨느니라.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 말하기를 죽은 자들이 어떻게 일으켜지며 또 어떤 몸으로 오는가? 라고 하니 어리석은 자야, 네가 뿌린 씨가 죽지 않으면 살아나지 못하리라.
기독교의 핵심 교리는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주님의 십자가 죽으심은 나의 죄사함을 의미하고 주의 부활은 내 영혼과 육체가 새 생명으로 거듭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육체의 부활은 주의 재림, 심판과 연결되고 최종적으로 유토피아로 연결됩니다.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차별되는 이유는 생명, 즉 부활이 있기 때문입니다. 참된 기독교는 종교가 아닌 생명을 낳습니다. 그러나 많은 교회들이 이 부활의 본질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들은 부활절을 축하하지만 정작 예수님의 부활이 자신의 부활임을 믿지 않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부활이 마리아의 부활로 대체된 교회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부분의 교회는 부활 대신 연합, 나눔, 사랑, 봉사, 교육, 문화 등에 더 집중합니다. 그러나 허무하게 죽어가는 인생의 유일한 희망은 부활입니다. 교회 전도가 힘이 없는 이유는 그들이 육체의 부활과 유토피아를 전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오직 영적인 구원만을 강조하고 있죠. 교회의 믿음은 영지주의적인 상징이나 헬라 철학의 이상주의 교리가 아닙니다. 예수님의 믿음은 매우 현실적입니다. 육체의 부활은 주께서 허무한 인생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육체의 부활을 믿지 않으면 허무한 일막 인생으로 끝납니다. 부활을 믿지 않는 교회는 생명이 없는 교회이며 사두개인입니다. 부활의 모양은 있으나 부활의 능력이 없는 교회이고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교회인 사데 교회와 같습니다. 만일 당신이 주님의 죽으심이 당신의 죽음임을 믿으며 그분의 부활이 곧 당신의 부활이었음을 믿는다면 당신의 몸은 영광스럽게 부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의 나라인 유토피아에 들어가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사탄은 교묘하게 육체의 부활과 유토피아가 실제임을 막아왔습니다. 그는 사람들에게 인생이 허무하다고 속이고 많은 사람을 자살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영지주의자들은 교회 안에서 부활과 유토피아가 상징이라고 속여왔습니다. 지금까지 교회는 바보처럼 이 왕국을 이단과 여호와 증인에게 빼앗겨버렸습니다. 이 왕국은 다시 오실 예수님의 나라이며 우리의 땅입니다. 우리는 더 이상 이 천년왕국을 이단에게 빼앗겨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죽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은 당신의 영, 혼, 육의 완전한 부활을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당신의 영, 혼, 육이 회복되는 것은 유토피아를 가기 위한 준비 과정입니다. 그 나라는 질병, 아픔, 고통, 눈물, 사망, 사탄의 유혹이 없는 완전한 천국입니다. 거룩한 성령님께서 당신의 영혼과 육체까지도 새롭게 만드실 것입니다. 그분의 경륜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마십시오. 보라, 내가 너희에게 한 가지 신비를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오히려 우리가 변화될 것이니 마지막 나팔 소리에 눈 깜짝하는 순간에 그러하니라. 나팔 소리가 나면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하는 몸으로 일으켜지며 우리도 변화하리라. 그리하여 이 썩을 몸이 반드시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몸이 반드시 죽지 아니할 몸을 입으리라.